빈 수레, 빈 깡통이 소리가 요란하다고. 실제 뭔가를 노력을 하고 일을 하고 이루는 사람은 말이 없어요. 조용해요. 어디 가든지 최선을 다해라. 모든 당신이 가지고 있는 정성을 다하면은 무슨 일에서든 성공을 할 거다.
전현무 씨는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중에 좋아하는 프로가 뭔가? 너무 뻔한 질문이잖아요. 그런 뻔한 질문 올해도 나오고 내년에도 나오는 프로, 그 질문이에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아나운서 지망생들은 뭐, 아, 저는 뭐 케이비에스의 뭐, 하, 뭐 아홉 시 뉴스, 뭐 열린 음악회, 뭐 하, 대단한 거 있잖아요. 뭐 차마고도 실크로드, 뭐, 하, 뭐. 어? 근데 저는 그때 뭐라 그랬냐면 개콘 좋아한다고 그랬어요. 개콘. 저 바보 아니야, 아나운서 지망생이 무슨 개콘을 좋아한다고. 뻔한 질문에 뻔하지 않게 답하자. 나도 언젠가는 개그맨은 아니지만 저 조그만 네모상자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어머님들을 즐겁게 해주고 싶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들 각자의 분야에서 뻔하지 않게 행동하고 답하는 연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꿈에 다가가는 속도가 두 배, 세 배 빨라져요.
뭐냐면 꿈을 꾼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꿈을 이룰 수 없을 수도 있어요. 모든 사람이 꿈을 이룰 수 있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중요한 건 꿈을 꾸지 않는 사람은 이루는 게 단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아프리카 제사장들이 기우제를 지내면 항상 비가 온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비가 올 때까지 제사장 기우제를 지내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꿈을 한번 꿨으면 그 꿈을 이룰 때까지 끝까지 갔으면 좋겠어요. 한 번의 노력, 두 번의 노력, 세 번의 노력. 그래서 칠 점 팔 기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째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열정을 가지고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그러니까 같은 또래에 비해 많은 걸 정말 늦게 배웠어요. 제가 네 살 때 비행기 되게 좋아했는데 아, 혼자 방에서 비행기를 이렇게 비행기 장난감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그냥 바보처럼 이렇게 놀고 그랬는데, 근데 제가 비행기라는 단어를 몇 개월 동안 배웠는데도 도, 그걸 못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아, 우리 아들은 정말 안타깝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중국말로 얘기하자면 大器晚成, 그리고 한국말로 얘기하자면 대기만성인데, 그 뜻은 큰 그릇을 만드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근데 제가 대학 생활에서 사실 얻은 가장 큰 어, 수확이라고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꿈에 대해서 재정의를 하게 됐다는 건데요.
예전에는 꿈이 저한테는 그냥 약간 직업적인 부분이었다고 생각을 하면 어느 수, 대학을 다니는 동안에 제가 느낀 거는 꿈은 어떤 삶을 살고 싶다 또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다는 것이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어, 제 스스로 제가 생각했을 때 부모님의 행복 이런 게 아니라 제 스스로 생각했을 때 행복한 삶을 살고 싶다. 그리고 또 제가 생각했을 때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다. 어떤 한 사람에게도 훌륭하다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것이었어요.
오늘 드릴 어, 이야기 제목은 성공으로의 길이에요. 사람들이 성공을 향해 달려가다가 얼마나 많은 함정들을 만나고 그 함정에서 다시 뒤로 돌아가고 포기하고 하는 과정을 포스터 한 장에 그린 그림이에요. 여러분들도 아직 고등학생이지만 먼 미래에 여러분들이 이제 후배들에게 이 지도를 보면서 이렇게 내가 어떻게 뛰어왔다라고 한마디 해줄 수 있는 훌륭한 사람이 되길 바랄게요.
행복하게 산다는 것이 과연 어떤 삶인가, 그걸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모두 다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고 있을 거고요. 저 포함해서 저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이미 많은 걸 다 성취를 해놨는데도 행복하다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거는 사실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지금 여러분, 이 교실에 앉아있는 학생들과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행복한 삶을 즐길 수 있는 자세를 먼저 갖추라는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살아남으려면 결국 실패로부터 배워야 되는데 여러분 이제 실패를 하더라도 이걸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가치로운 사람이다. 누구든지 간에 가치로운 사람이고 내가 한 실패도 결국에 내가 노력해서 한 거면은 가치로운 거다. 힘을 내요. 슈퍼파워.